블루베리 탕후루 만들어도 돼?
어, 만들어도 돼. <laughs> 결론의 탕후루 씨.
됐나?
진짜 만드네.
그럼 가짜로 만들겠어 내가? 자, 합니다. 이거지? 그치, 이 소리가 나야 돼.
너무 지글지글하는데?
어, 이 소리가 나야 돼.
탕후루 장인이네.
응.
오, 영롱해.
아, 실탕이, 살, 살, 뭐야.
설탕.
시럽이 너무 세가지고 내, 뭐야. 내 잇몸을 죽일 뻔했어, 얘가.
뭐야? <laughs> 정신 차려. 뭐야?
잠깐만. <laughs> 여기 버리고 작전이었어. 응.
아, 됐어. 안 먹어.
아, 진심.
아, 진심 안 먹어. 진심.
코팅, 코팅 이만큼만 된 거.
아, 난 오래 살고 싶어.
아니, 코팅, 봐봐, 봐봐.
어?
이거, 이거, 마지막 거.
하, 설탕 덩어리네.
응, 먹어, 먹어. 선택권 따위 없어. 응. 거의 없어. 봐, 봐봐, 봐봐.
아니, 너, 아, 진짜.
내가 찍어줄게.
이거 먹으라고?
응.
이렇게 먹어야 돼? 목, 목구멍 찔리게, 이렇게?
아니, 가.
아, 너 엄마한테 혼났다. 등짝 스매싱이다, 이거. 엄마가 이거 싱크대 보면 등짝 스매싱이다, 이거.
아니, 근데 이만큼 살렸어.
블루베리가 너한테 무슨 잘못했니?
이거 봐라. 여기 봐봐.
어?
통, 여기 안에 봐봐.
응.
벽에 붙어있는 거 부시는 겨. 아직 시럽은 매우 뜨거운 상태.
음.
실험체. 오, 막 죽어가는데?
오. 와.
숙화해. 진정. 진정!
와우.
블루베리가 탔어. 아니, 진심. 아닌가? 탔어! 아닌가? 탔어!
너, 근데 왜 만드는 거야, 이거?
아닌가? 재밌어. 맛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
어.
그냥 만드는 게 재밌어.
놀이네, 놀이.
어.
도라지 까는 것도 놀이고.
도라지 까는 건 좀 힘들더라고. 내가 칼을 아직 쓸 나이도 아니고 딱 전자레인지 수준인데. 음. 웃어? 시그니처. 내 시그니처야. 웃어? 이거. 이거 봐. 실타래. 꿀, 아니 실, 실타래.
오, 오, 오.
그대로 굳으면은 되게 바삭바삭해.
에이, 버려, 그냥.
아니야. 잘 됐잖아. 희귀한 장면이라고.
참, 연구하는 사람 같아.
우와, 아주 좋은 증세야. 어?
근데 이거 뭐, 뭐 옷은 뭐야? 뭐 경찰이야?
아니.
특공대야? 이거 뭐야?
등 펴는 기구.
등 펴는 기구? 아이고, 참말로.